예스코홀딩스에서 사명을 바꾼 인베니 3분기 실적을 재무제표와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3분기 매출은 1,502억 원으로 2분기보다 40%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68%가 감소했습니다. 인베니 매출의 대부분이 도시가스다 보니 3분기에 매출이 제일 적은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매출이익률이 24년보다 25년에 월등히 높아지면서 수익성이 좋았습니다. 수익성이 좋아진 이유는 분야별 매출액을 보면 되는데요. 인베니가 단순 지주사가 아닌 투자형 지주회사로 전환을 선언한 이후 25년 2, 3분기 투자 매출이 크게 늘었습니다. 올해 1월 우리금융지주, 맥쿼리인프라, 제이비금융지주에 투자한 이력이 있다는 기사가 있는데요. 그 이후로 투자 수익이 크게 좋아졌네요. 재무 상태를 보면 자본보다 부채가 더 늘어서 부채 비율이 110%로 소폭 증가했고 유동성은 유동자산은 늘고 유동부채가 줄어서 유동비율이 123%로 크게 좋아졌습니다. 현금 흐름은 올해 2, 3분기는 영업현금이 유출된 상태지만 3분기에 유출폭을 줄였습니다. 그리고 재무현금 흐름이 올해 계속 유입되고 있는데 올해 사채만 4,351억 원을 발행했습니다. 투자 자산을 확보하기 위함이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호반그룹과 LS가 경영권 분쟁을 하는데 지원을 하려는 게 아니냐는 말도 있습니다. 호반그룹과 LS가 계열사 간 기술 탈취 문제로 갈등이 있었는데 호반그룹이 LS 기업의 주식을 매입하면서 경영권 분쟁이 있었거든요. 배당은 원래 23, 24년에 반기 배당을 진행했었는데 25년은 아직 배당이 없습니다. 기사를 찾아보니 올해 9월에 이사회를 열었는데 2027년까지 3년간 주당 최소 3,000원의 배당금을 유지한다고 하고 26년 말까지 약 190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소각한다고 했습니다. 이 기사로 보아 25년은 우선 배당이 3,000원 이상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영업이익이 24년보다 좋으니 25년은 4,000원이나 그 이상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보통 2월에 배당이 결정되고 24년 결산 배당 같은 경우는 4월 4일에 지급되었으니 참고 바랍니다. 현재 주가는 24년 말보다 33%가 상승했는데요. 올해 주가를 보면 25년 초까지만 해도 5만원대에 있었고 4월에는 5만원이 깨지기까지 했습니다. 그 이후로 주가가 회복하기 시작하더니 7월에 폭등을 하며 6만원을 돌파하는데요. 딱히 상승 요인이 나온 건 아니지만 2분기에 실적이 좋게 나온 점이 커 보입니다. 투자회사로서의 변신을 결과로 보여준 셈이고 여기에 지속적으로 호반그룹 경영권 분쟁이 있는 것도 영향을 준 듯합니다. 호반그룹은 11월 말에 LS 주가가 급등하자 매각해 차익을 거두며 일단락된 것으로 나오네요. 4분기는 도시가스 사업이 성수기라 매출이 잘 나올 것 같고요. 여기에 투자 수익도 더해지면 실적이 좋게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배당이 만약 24년보다 높게 나온다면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